안녕하세요. 힐링칠링입니다. 저희가 이전 여행 때는 대부분 힐튼이나 메리어트 계열 등의 호텔에서 주로 숙박을 했었는데요. 이번 휴가에 제주도를 방문했을 땐 좀 더 제주 느낌이 나는 제주 감성의 숙소들을 다녀왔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제주 씨에스호텔입니다. 차를 타고 씨에스호텔 입구로 들어오시면 왼편에 주차장이 있는데요. 저희는 이번에 전기차를 렌트했는데 아쉽게도 전기차 충전소는 마련돼 있지 않았습니다. 주차를 하고 프론트로 가는 길인데요. 초입부터 조경이 잘 되어 있어서 예쁘게 꾸며진 마을에 놀러간 느낌이 들었습니다. 씨에스호텔은 제주 서귀포시 중문에서도 바다와 거의 인접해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스노클링 명소 도릿발이 이 호텔에서 차로 5분도 채 안 걸려서 참 좋았습니다. 프론트 데스크도 일반적인 호텔과 다르게 자연 속에 지어놓은 별장 같은 느낌을 받았고요. 여느 호텔과는 달리 여권과 비행기 티켓처럼 생긴 지도와 안내장을 주어서 마치 해외여행을 온 것처럼 만들어주는 위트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호텔 내 식음료 20% 할인 쿠폰도 같이 받아서 카페에서 사용했답니다. 일단 룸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여기가 디럭스 룸입니다. 씨에스 호텔에는 현대식 8개, 전통식 4개의 룸 타입이 있는데요. 여기는 현대식 중에서 가장 저렴한 룸 타입인 디럭스 룸입니다. 자, 그런데 크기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한 비즈니스 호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가격에 비해서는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닌 것 같고요. 대신 침대는 조금 큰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침대 맞은편에는 이렇게 TV 준비되어 있고요. 자, 이쪽으로 한번 나가볼까요? 이제 테라스입니다. 나가볼게요. 씨에스 호텔은 전 객실이 독채로 이루어져 있다고 해서 나와봤는데요. 테라스가 조금 프라이빗하게 만들어져 있어서 이따가 저희들끼리 이제 맥주 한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이쪽으로 조금 나와보시면 옆 객실이 살짝 보이기는 해서 완전히 100% 프라이빗한 공간은 아니니까요. 조금 주의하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옆쪽에는 연못이 있어서 그런지 물소리도 나고 지금 혹시 들리시는지 모르겠지만 새소리도 나서 굉장히 자연 친화적인 느낌의 숙소입니다. 화장대에서 제가 준비를 아까 한번 해봤는데요. 사실 여자분들 화장하기에는 조금 불편한 화장대예요. 의자에 앉으면 얼굴이 3분의 2 지점까지밖에 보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서서 화장을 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화장실입니다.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도리발에서 다이빙을 하고 체크인을 하는 바람에 일단 영상만 담아두고 욕실을 사용했는데요.
어메니티는 영국 niche 향수 브랜드인 펜할리곤스로 준비되어 있었고, 블렌하임 부케 향은 우디한 느낌과 머스크 향이 같이 느껴졌습니다. 아까 테라스 영상에서도 고양이 소리가 들렸었는데 나가보니까 저희 테라스 쪽에 와 있더라고요. 너무 귀여운 아기 고양이였어요. 처음에는 경계심 강한 듯 하더니 나중에는 친구들까지 데려왔답니다. 객실에서 나와서 광장 쪽으로 이동을 한번 해봤는데요. 조경이 참 잘 되어 있죠? 씨에스호텔은 100년 된 어촌마을을 계승하여 전통과 현대의 조화로 이루어진 전통 호텔이라고 합니다. 디럭스 객실 내부는 어찌 보면 평범했지만 전 객실이 독채형으로 이루어진 마을에 머무는 느낌은 이 호텔만의 큰 장점이었습니다. 길 중간중간에 카페만 이용하는 손님들이 객실 쪽으로 통행할 수 없도록 투숙객들 공간과 분리해준 모습도 보이네요. 알드르 잔디광장에 나왔습니다. 정말 넓어서 다른 투숙객들과 마주칠 일이 많지 않았네요. 잔디광장이다 보니 스프링클러가 물을 뿌리고 있어요. 물벼락 맞지 않게 조심하세요. 잔디광장 한쪽에는 멋진 바다 배경의 포토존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파도 소리가 지금 들어도 너무 좋네요. 저희는 디럭스룸이라 객실에서는 사진이 예쁘게 나올 만한 공간이 없었는데 디럭스룸을 제외한 다른 객실들은 모두 스위트룸이기 때문에 객실에서 시간을 더 보내실 분들은 디럭스룸보다 상위 객실에 투숙하시면 객실에서도 예쁜 사진을 찍을 수 있을 거예요. 저희도 다음번에 씨에스호텔에 올 땐 다른 객실에 투숙해 보려고 해요. 한켠에는 전통그네도 있어서 타봤는데요. 혼자서 움직이긴 쉽지 않더라고요. 잔디광장을 다 돌고 피트니스 존으로 와봤는데요. 초가집 안에 까만 운동기구들이 약간 좋게 보면 퓨전? 어떻게 보면 언밸런스한 모습이기는 하네요. 자연의 view와 새소리가 들려서 좋기는 한데 오픈된 공간이라 운동하기는 어떨지 모르겠네요. 점심 먹을 곳을 알아보다가 바로 아래쪽에 해녀의 집이 있어서 내려와 봤습니다. 외관과 내부 모두 리모델링을 하셨는지 깔끔했습니다. 전복죽과 전복회를 시켰는데요. 전복이 이렇게 크고 많이 들어간 전복죽은 처음이었네요. 전복회도 너무 신선해서 순식간에 먹고 올라왔습니다. 인터넷에서 씨에스호텔 후기를 좀 찾아보니 역시나 해녀의 집 얘기가 빠지지 않더라고요. 호텔 레스토랑을 이용하는 것도 좋지만 근처에 이렇게 맛집이 있다는 것도 씨에스호텔의 또 하나의 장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늦은 점심을 먹고 나서 호텔에서 산책을 좀 했습니다. 제주도가 아니면 보기 힘든 돌담이나 초가집들도 너무 예쁘고 바다까지 한눈에 볼 수 있으니 이 정도면 제주도 감성 호텔이라고 할 만하죠? 이제 후식을 먹으면서 일몰을 즐기기 위해서 호텔 안에 있는 카페 카노푸스로 왔는데요. 워낙 바깥쪽 view가 아름답다 보니 카페 내부에 착석한 손님은 보이지 않았네요.
투숙객은 체크인 시 받은 20% 할인 쿠폰을 사용 가능하고요. 할인이 안 되더라도 좀 전에 보여드린 광장과 멋진 바다view가 있어서 너무 붐비는 ocean view 카페보다는 한적하게 카페만 이용하러 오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애플망고가 들어간 스페셜 메뉴들이 있어서 골라봤는데 괜찮았어요. 어두워지니까 예쁜 조명들도 켜져서 더 분위기 있었습니다. 객실로 돌아오는 길은 조금 어두웠네요. 그래도 곳곳에 켜진 노란 조명들의 분위기가 따뜻하고 아늑한 느낌이라 좋았고요. 모기는 어쩌나 했는데 걱정했던 게 무색할 정도로 적어서 더 좋았습니다. 근처 횟집에서 포장을 해서 아까 보여드렸던 테라스로 나왔는데요. 테라스 쪽에 켤 수 있는 조명이 있진 않아서 어두웠지만 아마 조명이 있었으면 날벌레들이 더 모였을 것 같긴 하네요. 어제는 프리다이빙을 해서 그런지 눈을 감자마자 꿀잠을 자고 이제 아침이 밝았습니다. 눈 뜨자마자 조식을 먹으러 씨에스 가든으로 향하는 길입니다. 씨에스 가든도 초가집처럼 되어 있고 앞에는 장독대 같은 것도 있네요. 창가 쪽은 자리가 다 차서 앉지 못했는데 창가에서는 바다가 살짝 보이네요. 저희는 오전에 도립발에 가서 프리다이빙을 한 뒤 호텔에 돌아와서 씻고 체크아웃을 할 예정이라 서둘러 조식을 먹었습니다. 먼저 베이커리 쪽에는 빵 종류가 많지는 않지만 씨에스에서 만든 수제 잼이 세 종류 준비되어 있었고요. 샐러드는 종류별로 정갈하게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반대편에는 연어와 한식류가 있었는데 가짓수는 확실히 다른 호텔에 비해 좀 적었지만 메뉴 하나하나가 좀 더 신경 쓴 느낌이 들기는 했습니다. 옆쪽에는 시리얼도 있고 사이드에는 전복죽과 성게 미역국이 있어서 좀 더 제주 스타일의 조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에그스테이션은 따로 공간이 마련되어 있었어요. 조식을 먹고 다시 산책 중인데요. 어제 바다 쪽 포토존 말고 연못 쪽도 예쁘더라고요. 연못 근처에는 연회장 같은 곳도 있어서 이곳에서 결혼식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던데 결혼식 후에 카페 앞 광장에서 밤까지 같이 파티를 하면 영화의 한 장면처럼 연출될 것 같네요. 체크아웃 후에는 호텔 근처 숙성도 중문점에 방문해봤습니다. 평일 점심이었지만 휴가철이라서 그런지 앞에 25팀 정도 대기가 있었고 3, 40분 정도 대기 후에 입장할 수 있었습니다. 흑뼈등심과 뼈목살이 일일 한정 수량만 판매한다고 하는데 마침 흑뼈등심 2개가 남아있어서 시킬 수 있었어요. 흑뼈등심과 목살을 먹었는데 기분 탓인지 흑뼈등심이 조금 더 맛있었던 것 같네요. 직원분들이 구워주셔서 편했고 사이드 찬들도 맛있었습니다.
여기까지 제주도 감성 숙소인 씨에스호텔 리조트를 보여드렸고 근처에 있는 맛집도 좀 보여드렸어요. 저희 여름 휴가 이야기는 아직 남아있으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